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6장 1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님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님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6장 17절부터 29절입니다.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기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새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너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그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요한이 옥에 갇혔구나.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주여.
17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헤롯이 동생의 아내에게 장가든 것을 요한이 옳지 않다고 지적하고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겼습니다. 21절부터 25절입니다. 헤롯의 생일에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춰서 기쁘게 하니까 헤롯이 원하는 것을 준다고 했고, 헤로디아의 딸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담아 달라고 했습니다. 헤롯이 요한을 의로운 사람으로 여겼지만 말한 것을 어길 수가 없어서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담아 주었고 요한의 제자들이 장례를 치루었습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저는 죽었고 예수님이 사심을 의식하면서 죄를 멀리하고 대적하겠습니다. 2번 왼손을 주먹을 쥐면서 예수님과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의식하고 오른손은 주먹을 쥐면서 예수님과 손잡고 있음을 의식하겠습니다. 본문 해설 보겠습니다. 헤롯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것이 옳지 않습니다라고 말하자 헤롯은 그를 옥에 가둡니다. 하지만 요한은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여겨 그의 목숨만을 지켜줍니다. 또한 요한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듣습니다. 그러나 헤롯은 번민하는 것으로 그쳤습니다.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릴 때 즉시 돌이켜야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나를 살리는 것은 번민이 아닌 회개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마음에 찔리기만 할 뿐 회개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에 찔리기만 할 뿐 회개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뭐 지금 당장 생각이 안 나네요. 21절 25절 헤롯의 생일잔치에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자 대신과 갈릴리 귀인이 모두 기뻐합니다. 헤롯은 딸에게 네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주겠다고 맹세합니다. 이에 그가 어머니에게 물으니 헤로디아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고 시킵니다. 그리고 그는 그대로 합니다. 헤롯의 순간의 감정과 충동적인 말이 돌이킬 수 없는 잘못으로 이어지고 만 것입니다. 성도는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지르기 전에 내 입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켜야 합니다. 가정과 직장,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는 나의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보다 앞서는 나의 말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라도 예수님께 기도 후 시간을 두고 결정하겠습니다. 26절 29절 헤롯은 자신이 맹세한 것과 잔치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 때문에 소녀의 요청을 거절하지 못합니다. 결국 시위병을 보내 옥에 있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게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그의 시신을 거두어 장사합니다. 나의 잘못된 맹세와 체면 중시, 사람의 시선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최악의 결과를 불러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리 앞에 용기 있게 결단해야 합니다. 내가 옳은 일인 줄 알면서도 사람을 두려워 타협한 일은 무엇입니까? 설날 추모 예식 때, 설날 예식 때, 질문지를 읽지 않고 나누지 않는 거네요. 말씀으로 제 죄와 잘못을 책망해주는 공동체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들어야 할 말을 마음에 잘 새기고 해야 할 말은 담대하게 전하게 하셔서 영혼 구원의 사명을 신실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묵상 간증하겠습니다. 피는 못 속여 곽회능님. 이북이 고향이신 아버지는 성품이 워낙 좋으셔서 동네 사람들이 다 따랐고 저는 그런 아버지를 존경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는 시골집 재산을 정리해 사업을 한다며 서울로 가셨습니다. 그러나 이는 핑계였고 얼마 뒤 두 집 살림을 차린 사실이 들통났습니다. 저는 이 일로 고통스러워하시는 어머니를 지켜보며 난 절대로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 일이 잊힐 즈음 예수님을 잘 믿던 전처가 출산하다가 소천했습니다. 어우, 출산하다가 소천했네. 이후 저는 어린 아내를 혼자 돌보는 게 너무 힘들어 직장 동료의 소개로 지금의 아내를 만나 재혼했습니다. 하지만 환경이 나아지자 금세 육신의 정욕을 쫓아 외도하며 제 가운데 번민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헤롯이 첫 번째 아내를 버리고 이복 동생의 아내에게 장가든 것처럼 저도 하나님 짝지어주신 아내와 이혼하고 상간녀와 동거했습니다.
제가 그토록 미워하던 아버지의 삶을 그대로 따르며 아내를 생죽음으로 몰아넣은 것입니다. 그 뒤 상간녀와 함께 차린 식당이 망하게 되었습니다. 겸손한 환경이 되자 저는 이혼 후 아내가 보내오던 당신이 나 때문에 수고하고 있네요. 미안해요 라는 문자 메시지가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이야 참 엄청나다. 그리고 인간적인 미안함에 상간녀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아내와 2년 만에 재결합했습니다. 이후 아내를 따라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며 저의 악과 음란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술과 음란의 잔치를 벌이며 자신을 도우려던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 같은 죄인입니다. 이런 저를 죄의 길에서 돌이켜 믿음의 공동체에 속하게 하시고 구속사 말씀으로 지체들과 서로의 부족함과 죄를 고백하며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적용 1. 아내에게 가정을 지켜줘서 고마워요라고 말하겠습니다. 적용 2. 주말에 아내에게 탁구를 가르쳐줄 때 짜증내지 않고 친절하게 알려주겠습니다. 자, 죄 묵상하겠습니다. 저는 죽고 예수님 사심을 의식하면서 죄를 멀리하고 죄를 대적하겠습니다. 아주 사소한 것조차. 적용 2. 왼손은 주먹을 쥐고 예수님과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의식하고 오른손은 주먹을 쥐고 예수님과 손잡고 있음을 의식하겠습니다. 아멘.